군 생활 중에 GP에서 있었던 일인데 이건 진짜 나 혼자만 느낀 게 아니어서 아직도 소름 돋아. GP는 본진에서 완전 떨어진 산 꼭대기에 있잖아. 원래도 외져서 분위기 이상하고 밤 되면 정말 어두워. 그날도 야간 근무였는데 나랑 후임 둘이서 초소를 돌면서 근무를 쓰고 있었거든. 그날따라 묘하게 고요해서 좀 불안한 느낌이 들긴 했어. 근데 초소 한쪽에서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나는 거야. 바람 소리랑은 다른 아주 낮고 굵은 읍 소리 같은 게 들리는 거야. 처음엔 그냥 신경 안 쓰려고 했지. 바람 소리나 동물이겠지 하고. 그런데 후임이 내 옆구리를 슬쩍 찌르면서 "형님, 저기 사람 보이지 않아요?" 이러는 거야. 나도 깜짝 놀라서 바라봤는데 멀리 어둠 속에서 누군가 서 있는 것 같은 실루엣이 보이더라. 처음엔 우리 대원인가 했는데 GP 근처에서 근무할 사람은 우리밖에 없거든. 게다가 그 사람이 서 있는 방향이 철책 가까운 곳이라 이상하다 싶었어. 후임도 눈을 휘둥그레 뜨고는 얼어서 말도 못하고 그냥 서 있더라. 내가 진정하라고 짧게 말하고는 무전기로 본진에 철책 근처 농담자 발견이라고 보고하려는데 와, 바로 그때 그 실루엣이 빠르게 사라지는 거야. 우리는 갑자기 공포감에 젖어서 본진에 바로 알려주고 야간조 몇 명이랑 나왔는데 아무리 찾아도 사람은 없었어. 심지어 철책은 그대로 잠겨 있어서 누가 넘어오는 게 불가능한 상황이었지. 근데 더 소름 돋는 게 뭔지 알아? 나중에 경계구역 CCTV를 확인했는데 진짜로 그 순간에 검은 실루엣 같은 게 화면에 찍힌 거야. 근데 이상한 건 몇 초 후 그게 그대로 사라져 버린 거지. 영상 속에서도 흔적 없이. 처음엔 장난감 장비가 문제인가 해서 다 점검했는데 CCTV엔 분명히 우리가 본 그게 찍혀 있었다고. 그리고 그날 이후로 단순한 농담자가 아니라 예전에 그 근처에서 있었던 어떤 사고 얘기가 들려왔어. GP 건설할 당시 떨어져 죽은 작업자가 있었다는. 근데 웃긴 건 그 작업자라는 사람이 그날 우리가 본 실루엣과 비슷한 옷을 입고 있었다고 하더라.